안녕하십니까? 쏘쿨극장의 소리 내어 읽거나 눈을 감고 듣기 코너입니다. 오늘 들려드리는 이야기는 조선 영조 임금 시대의 청백리, 문청공, 이병태의 삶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재미있고도 좋은 글로 보답하겠습니다.
문청공 이병태는 호조참의 재직 시 영조로부터 파직된다. 파직 이유는 가장 믿었던 신하 이병태가 오히려 자기의 탕평책을 비판하고 배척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다. 그러다가 천칠백삼십 년 임금이 그를 경상도 관찰사로 보직하였으나 공은 거절하고 부임하지 않았다. 이듬해 우부승지로 임명하였으나 역시 거절하였다. 그러자 임금이 노하여 합천군수로 좌천시켰다. 공이 합천군수로 명을 받았으나 아직 부임하기 전이었다. 경상감영에서 군수를 모시러 나온 아전이 그의 집에 와서 보니 밥을 짓지 않은 지 벌써 며칠이 되는 듯하였다. 아전이 보기에 하도 민망하여 쌀 한 말과 청어 한 두름 그리고 장작 두어 단을 안채에 들려보냈다. 이공이 영조임금에게 하직 인사를 드리고 나와서 저녁상에 앉았다. 그런데 보통 때와는 달리 흰쌀밥에 청어탕이 상에 오른 것을 보고서는 집안 사람에게 물었다.
이 음식들은 모두 어디서 난 거요?
엄한 물음에 부인은 사실대로 말하지 않을 수 없었다. 공은 정색했다.
아랫사람에게서 어찌 명분 없는 물건을 받는단 말이요?
하고는 그 밥과 국을 경상감영에서 온 아전에게 내주었다. 공은 합천고을에 부임하여 사소한 물건 하나도 다치지 않고 오직 성심으로 정사를 수행할 뿐이었다. 당시 큰 가뭄이 들어 경상도 안의 모든 고을에서는 기우제를 지내느라고 법석을 벌였으나 비는 한 방울도 내리지 않았다. 공은 기우제를 지낸 뒤 곧 불볕이 쏟아지는 제단 아래에 엎드리며 말하였다.
비를 얻지 못하면 이 자리에서 죽을 뿐이다.
공은 며칠 동안 백비탕만을 마시며 제단 아래에서 기도하였다. 그렇게 하기를 사흘째 되던 날 아침이었다. 공이 비를 기원하는 산에서 한 덩어리 먹구름이 일어나더니 곧 대줄기 같은 비가 흠뻑 내려 온 고을을 넉넉하게 적셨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웃 고을에는 해만 쨍쨍 내리쬐고 비가 한 방울도 떨어지지 않았다. 그해 온 나라에 흉년이 들었으나 유독 합천고을만은 모든 곡식이 다 잘 여물었다.
당시 여덟 천민 중의 하나로 취급당했던 승려는 수행할 권리를 빼앗긴 채 종이나 두부 등을 만드는 온갖 부역에 강제로 동원되었다. 합천 해인사에서는 종이 만드는 역을 지고 있어 불승들이 이 때문에 늘 시달렸다. 그러나 공이 합천고을 원으로 부임한 뒤로는 일찍이 한 장의 종이도 내놓으라고 다그치지 않았다. 하루는 마침 편지를 써야 할 일이 생겨 편지 종이 세 폭을 바치라고 하였더니 불승이 열 폭을 가져다 바쳤다. 공은 종이 가져온 불승을 잡아들이게 하고는 꾸짖었다.
관아에서 세 폭을 바치라고 하였으니 한 폭이라도 덜거나 더하면 죄가 되느니라. 내가 어찌 더 가져다 바친단 말이냐?
그러고는 세 폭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모두 도로 주어 보내게 하였다. 불승이 종이를 받아서 나가다가 관아의 아전들에게 주었는데 아무도 받지 않았다. 불승은 할 수 없이 관아의 바깥문 위에 종이 일곱 폭을 걸어놓고 갔다. 그 뒤 공이 문을 나가다가 마침 그 모습을 보고 이상하여 물었다. 까닭을 알게 된 공은 웃으며 그 종이를 집무실 서안 위에 놓아두게 하였다. 공이 교체되어 돌아갈 때 보니 한 폭을 더 쓰고 나머지 여섯 폭은 인계 문건에 적어 두었다.
어느 날 틈을 내어 해인사 구경을 갔다가 사람들이 바위 위에다 이름을 새겨놓은 것을 공이 보게 되었다. 공이 용추 위에 우뚝 솟아있는 바위를 가리키며 말하였다.
이 바위에 이름을 새기면 좋긴 하겠는데 바위가 물 깊은 곳에 서 있어 발을 붙이고 새길 도리가 없구나.
해인사의 여러 승려가 그 말을 전해 듣고는 이래 동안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고 산신에게 기도를 드렸다. 그때가 오월이었는데 불승의 기도 덕분인지 깊은 못의 물이 꽁꽁 얼어붙었다. 그러자 불승들이 앞장서서 나무를 찍어 사다리를 만든 다음에 바위 위에 공의 이름을 새겨 넣었다. 이것은 공이 합천 사또로 있는 내내 부역을 빌미 삼아 불승들을 괴롭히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이것은 물론 해인사와 해인사 인근의 마을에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다. 임기를 마치고 공이 교체되어 돌아갈 때였다. 합천고을 백성들이 모두 떨쳐 일어나
우리 사또님,
이라고 외치며 길을 막고 늘어서서는 말했다.
사또님께서 아무 물건이라도 남겨주시면 우리가 그 물건을 보고는 사또님 보듯 하오리다.
공이 웃으며 말하였다.
지금 내게는 아무것도 없구나. 마침 두루마기 한 벌을 지어 둔 것이 있으니 이거라도 남겨놓고 가마.
공이 내주는 두루마기를 보니 일반 상민들도 잘 입으려 하지 않는 굵고 거칠게 짠 베로 만든 것이었다.
백성들이 사당을 짓고 그 두루마기를 모셔놓았는데 사당 이름을 청백사라고 불렀다. 지금도 그곳 백성들이 봄가을로 제사를 지내오고 있다고 한다. 공은 벼슬이 홍문관 부제학에 이르렀는데도 사는 집이 비좁고 입은 옷이 몸을 가리지 못할 정도였다. 공은 말과 의논이 맑고 고상하여 탐욕스러운 사람을 청렴하게 하고 나약하고 무기력한 사람이 뜻을 세우게 하는 풍모가 있었다. 부친을 잃은 뒤로는 숙부인 감사공 이 집을 아버지처럼 모시면서 효성스럽게 봉양하였다. 감사공이 황해도 관찰사로 있을 때 병이 나서 매우 위독하였다. 이병태는 숙부를 찾아가 문병하게 해달라고 임금께 상소문을 올려 특별히 허락받았다. 이웃에 사는 친척 집에서 걸음이 느리고 둔한 늙은 말 한 필과 말을 끌 하인을 빌려 해주에 있는 황해감영을 향하여 떠났다. 도중에 말이 죽자 하인은 돌려보냈다. 그리고 그는 걸어서 해주감영에 도착하였다. 그런데 문지기가 막아서 들어갈 수가 없었다. 문지기가 그의 떨어진 갓과 낡은 도포를 보고는 거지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지 못하게 막은 것이다. 문지기는 공이 관찰사의 친조카임을 알지 못했다. 하지만 공도 나서서 자신의 신분을 밝히지 않고 잠시 문 밖에서 기다렸다. 감사공이 황해도 관찰사로 부임할 때 한양 집까지 맞으러 왔다가 공을 본 일이 있는 아전 하나가 그를 보고 놀라 맞이하여 인사를 올리고는 앞장을 서서 안내하며 들어갔다. 그가 문에 이르자 감사공이 그의 용의를 보고는 크게 질책하였다.
이게 무슨 꼴인가? 너만 청렴하면 다냐? 이는 임금과 조정을 욕되게 하는 짓이다. 네가 기왕에 임금께 말미를 청하였으면 현직 부제학이니 역마를 타고 오는 것이 옳은 것이지. 어찌 거린의 모습을 하고 걸어서 내려오느냐? 이제부터 황해도 백성들은 부제학 벼슬자리는 거지들이 하는 걸로 모두 알게다. 그러니 어찌 임금과 조정에 부끄러움을 끼치는 게 아니겠느냐. 즉시 물러가는 게 좋겠다.
숙부의 서슬에 이병태는 감히 문에 들어서지 못하고 황송해하면서 책방으로 물러났다. 잠시 후에 안에서 옷 한 벌과 새갓, 새 탕근, 옥관자 등을 내보내고는 공에게 갈아입고 들어오라고 하였다.
숙부의 엄한 분부에 눌려 어쩔 수 없이 명대로 옷을 갈아입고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새로운 모습을 한 채 비로소 동헌으로 나아가 절을 올렸다. 그러자 감사공이 웃으며 말하였다.
이제야 비로소 홍문관 부제학인 줄 알겠구나.
그는 그곳에서 달포가량을 머물다가 돌아갈 뜻을 아뢰었다. 한양으로 떠날 때 입고 있던 의관을 모두 벗어 따로 봉하여 두고 올 때 입고 왔던 낡은 옷을 도로 입고 돌아갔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용어 풀이, 참고문헌 및 자료 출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